네, 새마을금고 면접 준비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마을금고 인성면접 준비 방법과 기출질문에 대한 준비 방법입니다. 채용 인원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용 인원은 먼저 이제 땡땡땡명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제 채용 공고 뉴스 같은 것들을 보시거나 채용 페이지에서 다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총합 이백오십구 명을 모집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끝나가는 시점에서 상당히 작지 않은 규모인데요. 향후 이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이런 대규모 공채 기회는 놓치지 않는 것이 좋겠죠. 새마을금고 필기 전형 합격자 발표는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다섯 시에 예정이 되어 있고요. 면접 전형은 십이월 사일 월요일부터 십이월 팔일 금요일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최종 합격자는 십이월 십오일 다섯 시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면접 전형은 새마을금고는 좀 특징이 금고마다 면접 보는 일정이나 방식이 조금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기 전형 합격자 발표가 된 다음에 다음 주 중으로, 그래서 십일월 마지막 주 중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지원하신 금고에서 면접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어디로 오셔라 라는 안내 연락이나 문자를 받으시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해당 장소와 일정으로, 해당 일시에 해당 장소로 여러분들이 공지 받으신 대로 가셔서 면접에 응시하시면 됩니다. 면접 전형은 조금 조금씩 다르기는 합니다만 보통은 이제 인성 면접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다대다 방식으로 면접이 진행되는지 아니면 다대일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그런 정도만 좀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마을금고 면접 질문을 보면 면접 질문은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나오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떤 유형이냐? 첫 번째는 새마을금고에 대한 이해도입니다. 그래서 지원하신 금고에 대해서 아시는 것이 있으신지, 와보신 적 있으신지, 어플리케이션 사용해보셨는지, 시중은행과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이런 질문을 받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인성 질문, 자기소개나 지원 동기, 땡땡 경험 등에 대한 질문과 여러분들의 역량을 물어보는 질문, 그리고 금융, 아무래도 새마을금고가 이제 뭐 대부분 은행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겠지만 이제 금융기관이죠. 그렇기 때문에 금융기관에 근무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기본적인 어떤 금융 지식에 대해서, 용어에 대해서 알고 계신지에 대한 질문을 받으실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시면 충분히 이 새마을금고라고 하는 기관의 면접에 대해서 충분히 준비가 가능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한 새마을금고는 권역이 나눠져 있긴 하지만 이제 금고별로 지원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원하신 금고의 특징을 조금 구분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른 금고와 비교했을 때 여러분들이 지원하신 금고만의 특징, 금고만의 활동, 뭐 금고의 어떤 재정 안전성이라던가 건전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해 가신다면, 또한 해당 새마을금고에서 하는 뭐 사회공헌 활동이라던가 특판 금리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전체 새마을금고에 대한 이해도도 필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지원하신 금고에 대한 이해도도 또 준비를 해 가신다면 이 부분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지원하신 금고에 대한 관심도를 또 보여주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공자면접은 이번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대비 새마을금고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면접 회수가 오 배수에서 팔 배수로 상당히 좀 경쟁자가 치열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강의를 진행해서 최대한 또 합격자를 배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공자면접은 올해 새마을금고와 하나은행, 국민은행, 기업은행 등 다양한 금융기관의 합격자를 배출하였습니다. 이번 올해가 가기 전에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새마을금고 공자면접과 함께 준비하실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새마을금고 모집글에 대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좋은 결과 거두실 수 있길 바라고요. 면접에 대한 정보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